최근에 이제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한국 증시의 앞으로의 전략은 과거와 다르게 해야 된다라는 강조를 좀 드렸습니다. 결국 이제 시장의 상황에 맞게 적절한 전략을 펴는 게 승률을 높이고 또 수익을 이제 계속 높일 수 있겠죠. 시장 성격에 맞지 않는 방식을 쓴다면 고전을 할 겁니다. 다시 또 토해내고 토해내고 이런 어떤 반복이 될 텐데요. 그렇다면 이제 제가 주로 이제 활용하고 있는 스윙 투자, 이 스윙 투자가 어떤 거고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그런 특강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월 26일 다음 주죠. 화요일 날 저녁 7시에 라이브로 이제 진행을 하고요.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은 2주 동안 제가 이제 스윙 트레이딩을 하는 것들을 조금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블로그에도 매매일지를 작성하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 아이디어가 어떤 건지, 왜 이런 것들을 여기에 들어가고 여기서 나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매매일지를 작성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는 그런 시간을 한 2주 정도 가질 겁니다. 그래서 요 무료 특강을 신청하신 분들 대상으로만 그러니까요. 유튜브 멤버십도 이제 팬딩 멤버십에 있으신 분들도 같이 신청하셔가지고 단기적인 어떤 이 스윙 트레이딩, 스윙 투자가 어떤 건지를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이제 화요일 4월 29일 날 하는 무료 특강의 주제는요, 이렇게 됩니다. 지금 시장 구조가 변화하고 있고 이것에 맞는 전략을 가지고 해야겠죠. 요 내용을 자세하게 필요성에 대한 얘기를 드리고, 또 단타 중심의 전략이 핵심인 이유, 당연히 이제 중장기 이런 투자를 안 한다 이런 게 아니라 비중적으로 우리가 어디에 비중을 좀 두는 게 수익률을 높일 수 있을까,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단타 중심의 전략이 핵심인 이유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신박사의 이제 스윙 투자 필승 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 사실 이제 우리가 그 단기적인 어떤 투자의 어떤 전략을 펴기 위해서는 기업들의 이제 기본적으로 잡주나 정말 중소형주 그리고 성장 산업이 아닌 것들, 이런 것들은 투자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펀더멘탈적으로 필터를 하고 아주 이제 펀더멘탈적으로도 우량하고 가시성이 높은, 성장 가시성이 높은 종목군, 섹터군 안에서 분봉, 일봉, 주봉에 대한 포인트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매집 형태를 찾는 건데요. 특정 집단들, 수급주들, 메이저들이 매집을 한 것들이 결국 상승 확률이 높겠죠. 이런 것들을 실전에서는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 그래서 실제 단기 매매 타점에 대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동안 이제 몇 번의 무료 특강을 진행했지만, 이번에는 정말 지금 시장에 딱 이렇게 맞춤형의, 그리고 조금 더 시크릿했던 내용들을 이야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료 특강 신청하신 분들은 이렇게 2주 동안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 신청하셔가지고 지금의 시장 상황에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에 이제 신청 방법들을 링크로 이제 공개해 드리니까요. 그걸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팬딩 측과 같이 진행하는 무료 특강입니다. 실전 종목 픽 타점 공개에서 신박사의 스윙 필승 기법 무료 특강 시간 4월 29일 진행하고요. 댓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